오늘의 명상시간, 집중의 명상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명상을 집중해서 해보는 집중의 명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 머릿속에 있는 모든 생각들을 잠시 비워놓고 숨이 들어갔다 나오는 것에 한번 집중해보세요. 의자에 앉거나 방석에 앉거나 또는 누워도 됩니다. 눈을 감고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잘 지켜봐 보세요. 숨이 들어오고 나가고 깊은 숨을 쉬어도 되고 원래의 숨을 쉬어도 되지만 숨을 쉬는 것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고 숨이 들어오고 나가고 숨은 머리 깊숙하게 들어가는 것도 아주 좋고 또한 숨이 목까지만 들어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만약 집중이 잘 되지 않는다면 생각이라는 걸 깨닫고 생각을 한번 없애보세요. 생각은 언제나 드니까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거에만 집중을 해보세요. 숨이 들어오고 나가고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오늘의 활동 첫 번째 활동을 잘 끝내셨습니다. 두 번째 활동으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 활동은 생각이라는 걸 깨닫기입니다. 만약 자신이 다른 상, 다른 상상을 하거나 생각에 빠져 있다면 이번 시간에 한번 아, 이건 생각이야 라는 걸 깨달아 보는 걸 알아보는 것도 꽤 좋은 방법입니다. 또는 머릿속으로 생각이라는 걸 휴지통에 넣는다고 생각하고 자신이 하고 있던 생각을 한번 없애보세요.
여러분 눈앞에는 새로운 세상이 펼쳐졌습니다. 그 세상에서는 아주 많은 생각들이 보입니다. 그 많은 생각들 중에서 당신은 한 개를 하고 있겠죠. 그 많은 생각들 중에 한 가지 생각을 한 개의 휴지통에 넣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또는 아, 이건 생각이야 라는 걸 깨달아 보세요. 오늘의 두 번째 활동까지 마쳤습니다. 명상 잘하셨습니다. 그럼 여러분 집중을 한번 잘 해보고 생각이라는 걸 안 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인 것 같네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